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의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요즘에 이제 문신들 많이 하시죠. 과거에 비해서는 요 문신에 대한 인식들이 너무나 좋아졌고, 당연히 뭐 그렇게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만, 그래서 하시는 분도 많지만 그래서 지우신 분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문신을 지우게 되는데, 어, 노출됐을 때 가족의 비밀로 했다가 아버지한테 들켜가지고 끌려오신 분도 상당히 많이 있고, 어떤 분은 몇 가지 문신을 했었는데 집에서 어떻게 운이 없게 이렇게 하다가 들켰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끌려오신 분도 있었고, 어떤 분들은 어, 유행도 좀 있나 봐요. 그 유행이 좀 바뀌어서 그걸 없애길 원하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겨울에 했는데 아우 여름에 노출이 되니까 이게 또 마음이 바뀌셔가지고 하신 분도 있고, 어, 아주 가지각색입니다. 문신을 없애려고 그러는 이유는 아주 각색인데, 그 요즘에 이제 문신을 없애는 가장 좋은 기계 중에 하나는 피코 레이저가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엔디야그 레이저를 했죠. 어, 뭐 레블라이트라든지 씨 쓰리, 씨 식스 이런 레이저도 했습니다. 물론 이런 레이저도 문신을 아주 잘 없앨 수는 있지만, 피코의 장점은 굉장히 높은 에너지가 진피에 순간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색이 잘 빼지는 것과 동시에 흉이 좀 덜 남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환자분들이 와가지고 문신을 하게 되면 아주 깨끗하게 완전히 없어지는 걸로 생각하지만 그건 좀 불가능하죠. 약간의 자국이 있는데, 과거에는 엔디야그도 굉장히 좋은 시술이었는데 피코는 그거보다 조금 더 좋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요즘에 검은색으로만 하시는 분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빨간색도 넣고 파란색도 넣고 여러 가지 색을 넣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피코가 엔디야그보다는 좀 유리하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버전에 의해서 색깔을 없앨 수 있는 팁들이 있기 때문에 뭐 붉은색이라든지 녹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잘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 색깔 문신이 있으면 상당히 곤란했는데 피코 레이저가 나옴으로써 색도 잘 컨트롤 해가지고 우리가 지울 수가 있다. 어, 근데 여러분이 좀 잘 아셔야 될 거는, 이제 노출의 계절이 되니까 갑자기 급해졌잖아요. 그래서 없애고 싶은데 아시다시피 문신을 없애는데 시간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여기 한 번 가지고 안 되고 두 번 가지고 안 되는 경우가 많죠. 물론 굉장히 세게 한다면 빨리 없앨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흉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약간의 시간이 걸리더라도 원상복귀에 가까운 정도의 흉이 없는 정도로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과 횟수를 감안하셔가지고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